안녕하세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경기 광주 능평동에 있는 세개동 스물네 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건물 외관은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 건물 앞에 자주식 일렬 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이 분양 현장 가격을 굉장히 많이 내렸는데요. 사천만 원 분양 할인해서 이억대 중반에서 조금만 넘는 가격으로 일반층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실입주금도 지금 무입주로도 입주가 가능하니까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현장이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구조는 일반층 세대 먼저 안내해드리고 복층 올라가서 복층 세대 루프탑 테라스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입구 앞쪽으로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 좌측으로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도 아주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는데요. 먼저 좌측에 하단 띄엄하여 풋등이 포함된 신발장 양쪽으로 키 큰 장 설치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신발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거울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 시 용모 체크하기 좋겠고요. 반대로는 키 큰 장이 세 칸 마감되어 있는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회전식으로 돌아가는 신발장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신발 보관할 수 있겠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우측에 중간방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주방과 정면에 공용욕실, 그 다음 안방, 거실, 현관 옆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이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삼백오에 삼백칠십 센티미터로 이 현장에서 가장 작은 중간방인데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창호 기준으로 남향이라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중간방입니다. 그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침대와 책상 설치하셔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중간방이겠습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다 설치되어 있어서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하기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삼백십에 이백팔십오로 좀 전 방보다는 좀 넓은데요. 그레이톤 실크 벽지에 천장 메인 등 바닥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 이 방 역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습니다. 이 방의 안쪽에는 화이트톤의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옷장으로 활용하셔도 좋겠고요. 이불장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넉넉할 만한 사이즈의 잘 나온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삼백삼십오에 삼백십오 센티미터로 공간 여유로운데요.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오물형 천장에는 간접등과 여러 개의 매립등 설치되어 있고 가운데 고급스러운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창호 기준으로 완전 남향이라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 위쪽으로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과 주방 생활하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아트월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레이톤으로 길게 마감이 되어 있고 화장실과 안방문이 다 히든 도어로 되어 있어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소파 자리 사 인용까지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picture rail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 공간 활용도도 좋고요. 완전 정남향에 막힘없는 산을 바라보는 전망이라 개방감이 좋은 거실입니다. 이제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 사이즈도 넓게 나왔는데요. 삼백오십에 삼백사십 센티미터로 공간 여유롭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T자 형태로 네걸음도 설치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고 식탁처럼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식탁 등도 다운라이트 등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쪽 보시면 냉장고장이 있는데요. 냉장고장 앞쪽으로도 이 수납 공간 넉넉하게 큰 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냉장고장에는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들어갈 만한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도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어서 부피가 좀 큰 물건은 이쪽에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상하부장 모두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연한 그레이톤으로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옆으로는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성 제품의 광퍼 분렌지와 lift-up 수납장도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와 습기관리에 좋겠고요. 거실과 맞통풍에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 그 위쪽으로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커피 머신이나 여러 전자제품도 좋게 조명이 달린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동도 좋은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옵션 좋은 주방 모습이네요. 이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 문은 이연동에 미닫이 문으로 설치되어 있고 다용도실입니다. 이백십오에 백팔십 센티미터로 공간 여유로운데요. 이쪽으로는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아 보입니다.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와 습기관리에도 좋겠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쪽 방면으로 워시타워 두시면 넉넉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공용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이 공용욕실 앞쪽에도 주방 온도조절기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육각형 무늬로 좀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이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과 습기 관리 아주 좋겠고요. 그 안쪽으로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넉넉하게 잘 나온 안방입니다. 삼백칠십오에 삼백사십 센티미터로 나왔고요. 창호 기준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한 벽면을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침대와 여러 가구를 두셔도 공간 여유로워 보이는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에도 역시 온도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안쪽에 있는 붙박이장과 화장대 설명드릴게요. 파우더룸 공간인데요. 우측으로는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의자만 두시고 사용하면 좋겠고요. 양쪽에 수납장과 함께 거울 설치되어 있고 밑에는 서랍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도 키 큰 장이 붙박이장이 세 칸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옷을 보관하실 공간과 이불 보관하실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제 부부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부욕실도 넓게 잘 나왔는데요. 이 안쪽 공간도 있으니까 이 먼저 이 앞 공간 설명드릴게요. 그레이톤 타일에 바닥 논슬립 타일 되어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젠다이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 문 뒤쪽 공간으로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된 욕조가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목욕시키기도 좋겠고요. 반신욕에도 좋아 보입니다. 그 위쪽으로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사 층 복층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다른 구조는 다 같고요. 현관 옆에 좌측에 있는 중간방으로 복층 계단이 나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복층 계단이 중간방 가운데에 있어서 이 방 하나가 죽은 게 좀 아쉽긴 한데요. 이 뒤쪽으로 여러 장식할 수 있는 보관 장소 확보가 되어 있고, 계단 밑으로도 청소 도구 정도 두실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밑에 방 공간이 하나가 없어진 대신 이 양쪽으로 방이 더 생겼는데요. 최고 층고는 이 미터 십 센티미터로 성인이 서서 생활하기 좋겠고, 이 안쪽에 층고가 낮은 쪽은 장식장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복층 첫 번째 중간방인데요. 창호 설치되어 있고 침대 한 대는 들어갈 만한 공간이고요. 이 층고가 낮은 쪽에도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아주 방으로서 오롯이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도 안내해 드릴게요. 좀 전에 안내드렸던 방보다 좀 더 넓습니다. 층고도 고르게 높고요. 이 안쪽 공간에 티비 설치하시고 침대 설치하시면 충분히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복층 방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 공간에도 공간이 있는데요. 이 안쪽에는 아직 전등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좀 어수선한 점 이해해 주시고요. 아이들 놀이방이나 서재로 활용하기 좋은 중간방 사이즈 모습입니다. 복층 방에 다 문이 다 설치되어 있어서 개별적이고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복층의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제 발코니 통창 열고 개방감 좋은 루프탑 테라스 나가보겠습니다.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로 앞쪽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아늑한 모습인데요. 루프탑 테라스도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텐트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비큐 파티장이나 홈카페를 이용하시기 아주 좋은 루프탑 테라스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 능평동에 있는 신축빌라 보셨습니다. 현재 사천만 원 할인으로 일반층은 이억대 중후반 중에 분양 중에 있고요. 복층은 삼억대 중반대로 가격 형성되어 있습니다. 담보 대출로만 무입이 가능하고요. 거실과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는 풀 옵션급 신축 현장입니다. 죽전역까지는 약 칠 점 삼 킬로미터 거리이고 판교역까지는 약 팔 점 육 킬로미터 거리로 자차 이동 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이면 접근 가능한데요. 죽전 신세계백화점과 판교 현대백화점 등 대형 쇼핑몰 이용이 편리하겠습니다. 복합문화센터 및 도서관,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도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내외로 인접해 있고 편의점은 약 이백삼십 미터로 도보 이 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서현역으로 나가는 버스 탑승이 가능한 정류장도 단지 바로 앞에 있고요. 서울역과 강남역 그리고 사당역 방면 광역버스 탑승이 가능한 정류장도 약 사백오십 미터 거리에 인접해 있어서 버스를 이용한 서울 접근성도 우수하겠습니다. 학교는 도보권이 아니라 좀 아쉬운데요. 초등학교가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로 버스 두 정거장 거리에 있고 중학교는 약 삼 점 일 킬로미터 거리로 버스 여덟 정거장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분당 쪽 진학이 가능한데요. 약 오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학교가 있어서 버스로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 자세한 빌라 설명은 더보기 설명란에서 참고하시고요. 매물번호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